매일 아침에 먹는 달걀 한 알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건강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죠? 비싼 영양제를 먹어야 할까? 아니면 특별한 다이어트 식단을 짜야 할까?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 건강관리는 늘 뒷전으로 밀리기 마련이죠. 매일 아침 시간에 쫓기면서 끼니를 대충 때우거나 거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출근길에 허겁지겁 빵 한 조각 먹고 커피 한 잔으로 때우곤 했죠. 그러다 보니 오전에 무기력하고 점심시간 전에 배가 고파서 군것질을 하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었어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정말 간단하면서도 놀라운 해결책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은 예로부터 전 세계적으로 귀한 식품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완전식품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영양가가 뛰어나죠. 실제로 계란은 우리 몸에 필요한 거의 모든 영양소를 담고 있는 완전식품이에요. 이런 작은 영양덩어리가 여러분의 건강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한 달간의 변화 과정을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우선 첫 주차부터 여러분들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느끼실 수 있는 것은 포만감입니다. 계란 한두 개만 먹어도 점심시간까지 배고픔을 잊을 수 있죠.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아침에 계란 먹고 나가면 점심때까지 정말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 라며 놀라워하셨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계란의 특별한 단백질 때문입니다. 계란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천천히 소화되면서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해줍니다. 반면에 빵이나 시리얼 같은 탄수화물은 어떨까요? 처음에는 달콤하고 맛있지만 금방 소화되어서 금세 배가 고파지죠. 게다가 혈당도 급격하게 올랐다가 떨어져서 피곤함을 느끼게 됩니다. 계란의 또 다른 장점은 영양소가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적다는 거예요. 계란 한 개의 칼로리는 커피 한 잔보다도 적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영양소는 정말 놀랍습니다. 마치 자연이 만든 종합 영양제라고 할 수 있죠. 단백질은 물론이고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골고루 들어있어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소화 문제인데요. 계란은 소화가 안 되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오해예요. 계란은 의외로 소화가 잘 되는 식품입니다. 특히 삶은 계란은 우리 몸에서 부담 없이 소화되면서 영양소도 잘 흡수된답니다. 실제로 환자식이나 회복기 음식으로도 자주 활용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죠. 두 번째 주차부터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특히 혈당 관리에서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어요. 아침에 달콤한 빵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빠르게 치솟았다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우리 몸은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피곤함을 느끼고 다시 단 것이 당기게 되죠. 반면 계란으로 시작하는 아침은 완전히 다릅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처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줘요. 덕분에 오전 내내 활력이 넘치고 집중력도 훨씬 좋아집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자들이 아침 식사의 질이 하루 전체의 컨디션을 좌우한다고 말하는데 계란은 최고의 아침 식사 재료라고 할 수 있죠. 삼 주차에 접어들면 근육과 뇌 건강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는 양질의 단백질이 정말 중요합니다. 계란은 이런 면에서 최고의 식품이에요. 특히 계란 흰자는 운동선수들이 즐겨 찾는 이유가 있답니다. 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풍부하니까요. 더 놀라운 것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계란에는 콜린이라는 특별한 영양소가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뇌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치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자연의 선물 같은 거죠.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향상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학생이나 직장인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이겠죠. 사 주차가 되면 여러분 몸에 총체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면역력이 강화되고 피부도 좋아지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달라지는 걸 체감하실 수 있죠. 계란의 풍부한 영양소들이 우리 몸 구석구석에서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특히 아침에 계란을 먹기 시작하면서 생기는 가장 큰 변화는 식습관입니다. 든든한 아침 덕분에 불필요한 간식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건강한 식습관이 자리 잡게 되죠.
점심시간에도 폭식하지 않게 되고 저녁에도 과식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우리 건강을 바꾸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 계란도 먹는 방법이 중요해요. 많이 먹으면 많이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에 계란 두세 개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콜레스테롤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계란에는 오히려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성분도 들어있답니다. 레시틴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준다고 해요. 물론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적절한 양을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계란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삶은 계란입니다. 왜 그럴까요? 삶은 계란은 영양소도 가장 잘 보존되고 소화도 잘 되거든요. 게다가 아침에 바쁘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전날 저녁에 미리 삶아두면 아침에 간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계란 삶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완벽한 반숙란을 만들고 싶다면 물이 팔팔 끓을 때 계란을 넣고 육 분 정도 삶아주세요. 바로 찬물에 담가 식히면 촉촉한 반숙란이 완성됩니다. 완숙을 원하시면 팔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고요. 신선한 채소를 곁들이면 더할 나위 없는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특히 중년 여성분들께 계란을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고 뼈도 약해지는데 계란은 이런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완벽한 식품이니까요. 단백질도 풍부하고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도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도 좋답니다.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 단백질 보충용으로 아주 좋아요. 고기는 이가 약해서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란은 쉽게 드실 수 있거든요. 특히 국물에 계란을 푸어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또 하나, 계란을 먹은 후에는 가벼운 운동을 해주시면 좋아요. 식사 후에는 쉬어야 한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실은 가벼운 움직임이 소화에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란을 먹고 십 분 정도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한 달간의 계란 섭취로 우리 몸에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혈당 관리부터 근육과 뇌 건강까지 계란은 그야말로 완전식품이에요. 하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니겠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작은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내일 아침부터 한 달 동안 하루 한두 개의 계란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한 달 후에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더 건강하고 더 활기차고 더 행복한 모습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계란의 놀라운 효능과 한 달간의 변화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